어제 이어서 우리가 사사 입다 이야기를 오늘 묵상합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찾아가서 그를 그들의 우두머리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입다는 그의 고향인 미스바에서 그 제단 앞에서 취임식을 어제 마쳤죠. 과연 이 입다가 자기의 그 직무를 감당할 수 있을지, 그런 능력이 있는지, 아니면은 싸움만 잘하는 사람인지 궁금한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는 싸움만 잘하는 큰 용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그는 굉장한 그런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전쟁이 임하기 전에 그는 먼저 이 암몬 왕과 외교전을 펼칩니다. 싸움을 하기 전에 너가 왜 싸우려고 그러느냐, 그렇게 이제 먼저 사신을 보내어서 그 이야기를 먼저 풀어보려고 하지요. 그 속에 그 입다의 그런 역사의식이 너무나 또렷하고 더더군다나 그의 야훼 신앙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참모들과 어떤 의논을 해서 이런 그 사신의 말을 줬는지 아니면 그의 평소 실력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입다는 지금까지 인물들과는 굉장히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또 암몬 자손들도 좀 다른 그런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남방지방에서 그 낙타를 대동해가지고 쳐들어왔던 미디안 족속들과는 좀 달라요. 그죠? 그들은 그냥 약탈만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전쟁 포고를 한다든가 이런 하지 않고 그냥 도적대 같이 그렇게 이제 파종기 때마다 쳐들어와서 그 땅을 초토화시켰던 그런 인물들인데, 이 암몬 자손과의 싸움에서는 뭔가 그래도 굉장히 어떤 나라와 나라의 같은 어떤 전쟁과 같은 그런 격식을 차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암몬 자손은 이 팔레스틴 그 약속의 땅 그 변방 바로 근처에 있는 그 족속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대략 그 머리에 지도를 생각해 보면은 그 팔레스틴 그 약속의 땅이 있고 밑에 쪽에 이제 오늘도 이제 에돔 족속이 나오죠. 남방에 에돔 족속이 있고 오른쪽 그 바로 옆에 또 모압이 있고 암몬이 있고 그 다음에 위에 또 시리아, 이렇게 땅이 쭉 이제 그 옆으로 그런 그 외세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하는 과정에서 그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 옆구리에 가시가 되게 한 그런 그 원수들이 이렇게 그 경계선, 나라의 그 국경의 근처에도 있었지만 또 내부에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안쪽에 내쫓지 못한 그런 이제 그 가나안 족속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있는데 이 암몬 자손은 이제 바로 그 옆구리에 있는 가시, 진짜 말 그대로 옆구리에 오른쪽 편에 있었던 그런 외세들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입다가 왜 싸우러 들어왔느냐라고 했을 때 암몬 자손의 왕이 결국 말하는 것은 너네가 우리 땅을 점령했기 때문에 그걸 되돌려 달라는 것이다. 평화롭게 돌려주면 우리가 물러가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얘기한 그 땅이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루벤과 갓지파가 차지하고 있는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단 동편의 남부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해 끝에서부터 남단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요단강까지 얍복강에 이르는 요단강 그 지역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다가 다시 사신을 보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는 너네 땅을 점령한 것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역사를 쭉 읊습니다. 이 암몬 자손의 왕한테 보내는데 모압 땅도 같이 언급을 해요. 그리고 오늘 여러 가지로 보면은 모압과 암몬의 굉장히 이렇게 경계가 애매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암몬 자손과의 싸움인데 거기에 대한 사신의 이야기인데 암몬 이야기는 그 사이에 하나도 안 나오고 맨 뒤에 오늘 27절에 가서 나옵니다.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라고 암몬 얘기는 맨 나중에 나오고 그 사이에 두 번이나 모압과 관련된 얘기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25절에 보시면은 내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이러면서 모압 왕 발락과 얘기를 해요. 그죠? 이 사람은 암몬 왕인데 왜 모압과 얘기를 할까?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은 24절에 보시면은 내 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그모스는 어디 주신이죠? 어느 나라의 주신입니까? 모압의 주신이었어요. 그죠? 모압의 주된 그런 우상이 그모스였습니다. 암몬은 말곰이었죠. 그죠? 밀곰, 말곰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상해요. 그죠? 왜 중간에는 모압 왕을 얘기하고 모압 나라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가? 그래서 이제 그것이 좀 이렇게 앞에도 보면은 우리가 이제 15절에 보시면은 암몬 자손 땅만 얘기하지 않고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같이 얘기합니다. 그죠? 그래서 아마도 아시다시피 이제 모압과 암몬은 형제지간 아니었습니까? 그죠? 롯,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그 후손들 아닙니까? 그죠? 근친상간에 의해서 시작된 그 족보들인데, 그래서 굉장히 형제 나라들이죠. 그죠? 옆에 나라를 구성하고 있었지만 같이 굉장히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형제 나라고, 이 당시에 어떤 그 더 이렇게 동맹이 강했었던지 어떤 한 나라와 같이 역할을 했던 것인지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같이 쓰여진 것이 아니냐라고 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하여튼간에 입다는 모압과 암몬 다 합쳐서 너네 땅을 우리가 점령한 거 없다라고 딱 이제 못을 박지요. 이제 그러면서 그 유래를 쭉 얘기를 합니다. 즉 이제 이 땅을 정복하러 올 때 그 루트를 쭉 얘기를 하지요. 사실 그 내용은 민수기 20장, 21장 그리고 신명기 2장, 3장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때 이야기를 다시 이제 거슬러 올라가서 역사의 뿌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에돔 왕에게 이야기하고 모압 왕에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제 그들이 지나가기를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동쪽으로 돌아서 해 뜨는 쪽으로 돌아왔다. 이제 해 뜨는 쪽이 동쪽 아닙니까? 그래서 그 땅을 해하지 않고 동쪽으로 돌아왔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내용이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신명기 2장에 보시면은 너네가 에돔과 싸우지 말아라. 너네가 모압과 암몬과 싸우지 말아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죠? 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예, 그들은 그래도 너네 형제 나라들이다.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땅을 주었다. 그들에게 기업을 주었다. 그러니까 너네는 그들과 싸우지 말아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에 신명기 말씀을 묵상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그냥 여호와라는 이름을 앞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의 땅을 그냥 무작위로 가서 정복한, 점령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것은 비유로 한다면 굉장히 정교한 수술과 같았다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주변의 나라들을 그 땅에 그 이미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 그 나라들을 존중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들과 싸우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 가나안 족속들, 7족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 가나안 족속들, 거기에 아모리 족속도 포함되어 있는데, 그 땅에 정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듯이 창세기 15장에, 그죠? 내가 아직 너에게 이 땅을 주진 않는다. 4대 정도 지나가야 된다. 왜냐하면 이 땅에 아모리 족속의 죄가 아직도 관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 가지 정말 온 우주를 통치하시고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모든 것을 정의롭게 행하시는 일 과정 속에서 에돔과 모압과 암몬은 싸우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을 이들이 순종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19절에 이제 아르논 지역에 진을 쳤는데 19절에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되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으로 이르게 하라. 사실 이것을 보면은 이것은 이제 요단강 동편 쪽이지 않습니까? 그쪽에 이제 아모리 족속들이 있는 건데 거기 7족 중에 아모리 족속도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요단강 서쪽만 하나님께서 먼저 주신 것이 아니냐, 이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정도로 그냥 지나기를 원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시혼이 그것을 허락지 않아요, 그죠? 우리가 쭉 정복사를 보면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 그 두 나라를 쳐서 결국은 이 요단강 동편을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복기에 처음 이제 그 두 나라를 이제 점령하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도 이제 그냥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왕 시혼이 먼저 전쟁을 시작했기 때문에 야하스에서 결국은 그들과 싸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땅을 주셔서 우리가 그들과 싸워서 그 땅을 점령했다. 결국 너네 땅이 아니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한 것이다. 그것도 우리가 그냥 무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을 우리가 차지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암몬 왕이 이야기하는 그 경계에 있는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그 땅, 지금 이제 르우벤과 갓지파가 차지하고 있는 그 땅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얻은 땅이고 우리가 차지한 땅이다. 너네랑 상관이 없다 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23절부터는 조금 다른 이유를 얘기합니다. 이제 처음에는 너네 땅이 아니다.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이다. 두 번째로는 이제 너네 신이 그모스가 준 땅을 너네는 차지하지 않겠느냐? 우리도 우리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우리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차지한 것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어떤 사람이든 우리가 쫓아내고 우리가 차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또 하지요. 어떤 그런 신학적인 또 이유를 거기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그 당시 사람들의 그런 이제 사고 방식이죠. 그죠? 그 당시는 자기네 그 신이 자기네 전쟁에서 힘을 줘서 싸워서 이기면은 그 땅을 신이 줬다 이렇게 이제 믿었으니까 그들의 사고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더 정확하게 얘기한다면은 아까 우리 신명기 2장 말씀을 따라서 보면은 그 땅에 그 암몬 족속이나 모압 족속이 차지하고 있는 그 땅을 그들의 신들이 준 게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유를 25절에 밝히는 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모압 왕 발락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발람과 발락 이야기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이 발락이, 모압 왕 발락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쪽으로 쭉 행진해서 올 때 너무나 두려우니까 발람 선지자를, 거짓 선지자를 매수해가지고 저들을 저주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오히려 발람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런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발락이 그때도 보면은 싸우지 않았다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볼 때. 그래서 너가 더 나은 게 있느냐 도대체. 모압 왕 발락도 우리랑 싸우지 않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지 않았는데 너는 왜 지금 와서 싸우려고 그러느냐. 그때 싸우지 않은 그 이야기, 그 근거를 보면은 우리가 너네 모압이나 암몬 땅을 차지하지 않은 것이 분명하지 않느냐. 그렇게 이제 그걸 반증으로 삼는 것이죠. 자, 그렇게 얘기하고 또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죠. 26절에 이스라엘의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지금 현재 그 루벤과 갓지파가 차지한 그 여러 이제 그 성읍들을 얘기합니다. 헤스본과 야로엘과 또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들. 그 성읍들을 우리가 거기를 차지해서 산 지가 지금 300년이 지났다. 근데 왜 이제 와서 땅을 달라고 그러느냐? 그래서 굉장히 이 입다가 이렇게 제시한 그 사사들이 가서 얘기한 것이 굉장히 아주 설득력이 있어요. 그죠? compelling합니다. 그러니까 너가 말도 안 되는 지금 트집을 잡고 우리한테 와서 싸움을 거는 거 아니냐? 빨리 돌아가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면서 27절에 내가 네게 죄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그러면서 기도로 마칩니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라고 기도 내용으로 마치는 것이죠. 거기에서 이제 그 심판하시는 여호와, 이 말이요. 그 원문에 보면은 사사 여호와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사기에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Judges, right? 그래서 이제 저지라고 얘기하는데 그 여호와가 사사라고 표현한 것은 여기만 딱 나옵니다. 그 말이 되잖아요, 그죠? 진짜 저지는 하나님이시죠, 그죠? 심판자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입다가 진정한 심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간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하나님께서 저지해 주세요. 판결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렇게 강력하게 그가 어떤 역사적인 사실과 또 어떤 신앙의 그런 모든 그런 것들을 다 동원해서 분명히 설명을 다 한 다음에 하나님께 이렇게 이 모든 상황을 내놓고 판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정말 너무나 정말 멋진 그런 그 외교문을 보낸 것이죠. 근데 28절에 결국 암몬 자손의 왕은 그 이야기를 들을 귀도 없고 마음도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결국은 그래서 이제 전쟁이 내일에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굉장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이 입다란 사람 굉장한 사람이에요. 기생 어머니 출신의 아들인데 정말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돕땅에 정말 이렇게 귀한 인재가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난세의 영웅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그 당시 사람들이 이게 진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게 평균적인 실력인지 아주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정도의 그런 역사관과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입다가 정말 걸출한 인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굉장한 그런 내용을 우리가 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암몬 왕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 사실 이제 조금 더 이제 근거가 있는 것이 헤스본 왕 시혼이 있지 않습니까? 헤스본 왕 시혼이 차지하고 있었던 땅을 결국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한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죠? 근데 그 땅이 원래는 모압과 암몬의 땅이었어요. 그 땅이 원래 그랬다는 거죠. 그게 이제 민수기 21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혼이 뺏었던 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거슬러 올라가서 그 땅을 내놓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겠죠. 자, 하여튼 간에 그런 복잡한 상황이죠. 근데 사실 엄밀히 따져보면은 땅의 주인은, 온 땅의 주인은 여호와시고, 아멘. 예. 이 땅도 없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죠, 그죠? 예, 그리고 우리가 다른 측면에 봤을 때 이 가나안 땅의 거민들을 가나안 땅이 거부했습니다. 그죠? 가나안 땅이 토해냈다고 얘기합니다. 그들의 그 죄악이 너무나 너무나 관영해서 그 땅이 심판을 했다. 그런 표현도 나옵니다. 결국은 실력이 없으면은 잃게 되는 거예요. 이 실력이라는 것은 뭐 무슨 어떤 힘의 실력이 아니라, 그렇죠? 그 땅이 토해낼 정도로 죄악 가운데 있었던 이 가나안 땅의 사람들이 결국은 그 땅에 살 자격을 상실한 것이죠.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 땅에 심어놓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실력이 없으니까 나중에 쫓겨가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그 기반이 흔들리니까 쫓겨갑니다. 사실 그래서 이 사사기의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이렇게 반복적인 얘기들을 조금 구체적인 상황은 좀 다르지만 계속 비슷한 이야기들이 반복되는데 이것은 정착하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내부에 있는 원수들을 제거하지 못한 원수들을 물리치고 외부에 이 국경을, 경계를 더 강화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그래서 바운더리를 더 강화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300년 정도가 지났어도 암몬 왕이 계속해서 옛날에 자기네 땅이었던 것을 그리워하면서 계속 그것을 다시 되차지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마디로 이 내공이 힘이 약해지니까 말이죠. 힘이 약해질 때마다 신앙이 약해지고 그들의 거기에 사는 어떤 그런 명분이 약해질수록 주변에 여러 이런 압박이 강하게 들어오는 것이죠. 그죠? 그럴 때마다 이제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실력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여러 이제 그 어려움들이 생기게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이 입다가 심판하시는 여호와, 사사 여호와 앞에 이렇게 기도를 했지만 이 모든 지금 이렇게 지금 이 암몬 자손이 이렇게 쳐들어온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뭐였어요? 10장에 나왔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암몬 자손에게 파셨어요. 이 사사이나 <laughs> 여호와께서 그들의 손에 그들을 넘겨주셨어요. 그렇죠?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온갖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벌하고 있는 중에 있었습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 앞에 다시금 심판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을 받고 있는 중인데, 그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심판해달라고 기도합니다. 18년 동안 그들이 죄값을 치렀죠. 18년 동안 그 암몬 자손의 손에 의해서 그들이 굉장한 억압을 지금 받고 있는 중에 있고, 이제 그때가 되어서 다시 심판해 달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정말 무조건 이스라엘 백성의 편만은 아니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그런 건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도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정말 이렇게 징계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오늘 이제 이 입다의 그런 이야기 속에서 중요한 중요한 이야기가 두 가지를 우리가 다 살펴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그가 하나님을 이렇게 부릅니다. 21절에 또 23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지칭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것은 이스라엘 신앙이 굉장히 뿌리 깊은 그런 고백이에요. 그걸 입다가 정확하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는 하나님의 퍼스널한 이름 아닙니까? 언약의 이름 아닙니까? 그걸 두 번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사사 여호와 이렇게 아까 밑에서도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가 여호와를 정확하게 불러요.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래서 아까도 이제 내 신 그모스, 모압이나 암몬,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의 하나님은 여호와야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여호와야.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여호와야. 우리의 주신은 여호와야. 뭐 이런 얘기죠.
그것은 다시 말해서 뭐냐 하면은 이스라엘의 정체성, 이스라엘의 존재의 기본, 그 출발, 그리고 원인, 목적, 이 모든 것이 여호와로 말미암는다라는 고백이에요. 그것은 굉장히 뿌리 깊은 고백입니다. 드보라의 노래에서도 나왔었고요. 그것은 계속해서 올라가서 거슬러 올라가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그 언약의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독특한 이유는, 역사가 독특한 이유는 그 하나님이 독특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이 입다가 부르는 이 하나님의 이름에 걸맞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지 못했던 것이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들이 그 하나님의 이름을 평소에도 이렇게 불렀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리고 평소에도 이 하나님 앞에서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명령에 순종하고 계명에 정말 따르는, 듣고 따르는 그런 백성으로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이렇게 위기에 처했을 때만 부르지 말고 심판하는 여호와, 심판하시는 여호와, 위기 때마다만 이렇게 부르지 말고 평소에도 좀 부르면 얼마나 좋겠냐고요. 그렇죠? 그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헤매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헤매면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심어준 곳에서 헤매면은 주변이 시끄러워요. 이렇게 시끄럽습니다. 우리가 시편 16편 말씀, 이런 말씀이 나와요. 16편 5절 6절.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아름다운 곳에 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약속의 땅을 주신 것은 정말 정말 줄로 재어준 구역과 같은 그런 곳이에요. 그죠? 너무나 복된 곳이죠. 땅이 없었던 그들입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행하시고 그들 이렇게 정말 바다의 모래보다도 더 많은 그런 민족으로 삼으시고 이 약속의 땅을 주셨어요. 오랜 세월을 거쳐서 그 땅을 주셨어요. 근데 그 땅을 지금 감당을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줄로 재우신 구역을 감당하지 못해요. 은혜를 감당하지 못해요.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죠? 그걸 감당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걸 감당하지 못합니다. 예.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줄로 재어진 구역이 있어요. 그죠? 예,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터전이 있습니다. 내가 잘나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은혜입니다. 은혜예요. 다 은혜예요. 예, 내 주변의 사람들, 가족들, 나의 삶의 터전들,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줄로 재어주신 구역이에요. 그 경계선을 우리는 존중해야 돼요. 그죠? 예, 모압과 암몬과 에돔 하나님께서 존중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나 막 쳐들어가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런 삶의 터전이 있습니다. 우리의 직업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역들이 있어요. 그죠? 그 영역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잘 감당해야 돼요. 감당해야 돼요. 실력이 있어야 돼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사사 여호와, 그 이름을 우리가 평소에 잘 부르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왜 이 땅에 심으셨습니까? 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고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고 거기다 심으셨습니까? 이방의 빛으로 살으라고 심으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냥 그 땅에 그냥 눌러앉고 남의 땅 차지하고 거기서 똑같이 그들과 똑같이 동화되어서 그렇게 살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은혜에는 항상 책임이 따릅니다. 예, 특권이 있는 곳은 책임이 따라요. 예, 은혜는 거저 우리가 프리로 받지만 그것은 굉장히 비싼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 잘 감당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감사도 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그것을 잘 감당하는, 믿음으로 감당하는 그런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추수감사절 당일을 맞이해서 오늘 또 우리 사사기 말씀을 묵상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을 또 이렇게 비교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정말 땅 한 닢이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의 땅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그들이 참 그 은혜를 감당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그래서 주변의 나라들이 이렇게 시끄럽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은혜로 주신 그 모든 분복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영적인 실력을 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버지 은혜를 잘 아버지 정말 따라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그릇으로 성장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래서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그 주변의 사람들의 정말 아버지 여호와를 알게 하시고 복이 흘러넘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행여나 우리가 참 실력이 부족해서, 영적인 실력이 부족해서 주님 정말 침식당하고 침략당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까지 까먹는 그런 저희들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늘 부르며 하나님 우리를 정말 심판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늘 아버지 정말 공의와 정의롭게 하나님을 따라서 거룩한 삶을 날마다 살게 도와주시고 그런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